자, 오늘은 이십이 장인데 제목을 달기가 되게 애매하죠. 그래서 일단 내용 먼저 얘기를 하고 나중에 생각나면 제목을 달아봅시다.
음,
자, 앞부분에서는 지금 웜우드에게 책망을 하는 내용이지.
음,
그러니까 환자가 사랑에 빠지게 했다. 근데 그 사랑에 빠진 그 여자가 말하자면 굉장히 신앙이 좋은, 그래서 그 시-, 신앙 좋은 여자를 굉장히 역겨워하고, 그 가족도, 신앙이 좋은 여자의 가족도 너무 말하자면 크리스찬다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지. 그래서 계속 지금 역겨워하고 있어.
음,
그러면서 중간중간에 있는 내용은 쾌락에 대한 얘기가 많이 강조된 것 같은데, 그치? 이제, 음, 말하자면 기독교를 비판하면서, 크리스찬을 비판하면서, 어, 원수는 쾌락주의자다 이렇게 표현하니까, 이제 우리 쪽에서 이해를 하면 예수님은 참된 기쁨을 주시는 분이고, 겉에는 고통과 어려움이 있지만 진짜 진짜 기쁨을 추구하는 기독교다. 그치?
음,
그런 면에서 이제 이 누구야? 스크루테이프는 기독교를 쾌락주의라고 계속 비판을 하는 거지.
음. 근데 그래도 뒤로 가면은 갈수록 약간 이번에는 어, 판타지 이 세계 <laughs> 자체를 설명하는 느낌이 든 건 강했어.
주제가. 음,
예를 들어서 변신이라던가 아니면 자기에 대한 이야기, 웜우드에 대한 성격을 드러내는 설명이 있었죠.
음, 음,
그리고 다른 캐릭터가 등장하기도 했고.
음. 그러니까 처음이지, 다른 캐릭터가 등장한 게.
음, 아버지라는 그 단어 빼고는 얘네들의 사탄을 뺀 그 외에는
근데 이제 여기서 변신했다는 얘기를 하는데 스크루테이프가 변신을 한 거잖아.
응, 어, 어,
형태가 바뀌었다는 거고. 근데 왜 지금 갑자기 형태가 바뀌, 변경했는지를 보면 편지가 끊기기 전에 지금 막 열받은 거잖아.
음, 어,
막 엄청 열받아가지고 아, 우리가 뭐 이렇게 해야 된다 하다가 그동안에 너도 역겹고 하찮은 뭐 이렇게 하고 딱 끝났는데, 지금 여기서 말하자면 아빠 생각엔 그냥 너무 열받아가지고 변신을 한 거야.
음. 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너무 열받아서 말하자면 더 악한 존재로 뭐 변신했다 이런 뉘앙스를 주는 건가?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면은 진해 현상이 되고 말았다라고 하거든요. 큰 진해 현상.
음. 아, 이게 형상으로 바뀌었다는 거구나.
음, 그러니까 확실히 어, 이 사람이 원하는 약간 판타지적인 그 악마에 대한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음, 음, 음,
근데 이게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게 그냥 판타지에서 이해가 안 가는 게 아니라 이게 원래 이야기 자체가 그런 느낌이긴 하잖아요.
음, 그치.
근데 이해가 안 가는 게 여기에는 여기에서 보면은 어, 악마가 오히려 천사 같을 수도 있다라는 느낌을 주면서 사람들은 어, 악마를 그 빨간색 옷 쫄쫄이 입은 그걸 생각한다라는 그게 있었거든요.
지금까지는 그냥 계속 평범하게 하는데. 응? 응,
그리고 그 사파가 하나 있었는데 어, 이거 여기 있다.
어, 응, 응, 광대.
광대 같은 모습으로.
응,
근데 어 그게 아니다라는 걸 보여줬잖아요.
응, 응.
그 이야기하면서. 근데 여기서는 약간 또 그런 느낌으로 가니까 좀 이해가 안 가네.
어, 뭐 그게 이 뭐 변신하는 스토리가 이 캐릭터에 대해서 그 다음 편지에서 계속 이어지고 뭐 계속 이 캐릭터를 소개하는 건 아닐 건데 하여튼 그 이유는 잘 모르겠고 그러니까 이건 좀 주석이나 뭘 봐야 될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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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해 안 가는 그거였어. 음,
하여튼 내용에서 배울 수 있는 점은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기독교는 진정한 기쁨을 주는 종교라는 거.
음,
우리가 사탄 관점에서는 그게 너무 싫은 거고.
음, 음,
그리고 사탄은 도리어 소음을 만들어낸다. 이제 반대로 기독교는 음악과 침묵을 중요시 생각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혐오하면서 사탄은 소음, 모든 영역을 소음으로 만들고 싶어하는 거지.
음.
소음으로 뒤덮는다.
케이오스, 케이오스라는 느낌이죠.
어. 그래서 이게 영어로도 무슨 단어인지는 모르겠지만, 그치?
음.
음, 에스더가 영어로 읽어보면 더 해석이 될 것 같아.
이, 근데 이거 제목 못 만들겠다.
제목은 일단은 나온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가 쾌락주의에 대한 거니까, 어, 쾌락주의와 연관해서.
그냥 제목 안 될까요, 이거?
아니, 다른지. <laughs> 어, 쾌락. 쾌락주의를 혐오함. 이렇게 붙여놓자.
응,
사탄의 입장에서 쾌락주의자들을 혐오한다 이거니까 따옴표 해가지고 쾌락주의자들을 혐오함.
응.
자, 다음에는 어떻게 될지 보겠습니다.
오케이.